특히 보수 정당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이준석을 손절할지, 아니면 이준석을 가지고 놀지, 아니면 이준석을 그냥 민주당에 맡깁시다 이런 식으로 관망할지에 따라서 이 사안의 행방은 크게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일 등 공신 이준석이죠. 이준석의 제명 논란이 지금 시끄럽습니다. 칼을 뽑은 건 민주당이지만 칼자루를 쥔 건 국민의힘이죠. 이준석 정치 생명 위태롭습니다. 이준석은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많은 논란이 있는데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일로 카운트했을 때 개혁신당 이준석에게 제명 청원이 올라온 건 삼십오만을 돌파했습니다. 국회 국민동의 청원 역사상 이처럼 빠른 속도로 동의수를 기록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시작이 오월 이십칠일 대선 삼 차 토론회였죠. 이준석이가 이재명 장남 이동호의 과거 도박 커뮤니티 발언을 인용하면서 권영국 후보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젓가락 논란이었죠. 신체 훼손을 한다라는 어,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 발언은 사실 뭐 좀 메시지에 대한 공격이 필요하지만 이 좌쪽 진영에서는 어, 민주당의 아버지죠. 이재명의 아들 세자를 건드렸다라는 이유로 메신저 공격에 역풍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메신저인 이준석을 오히려 공격하는 것으로 이 이준석이 생각했던 그 토론 효과는 사라졌죠. 여성 혐오 이 차 가해라는 역풍을 불러왔습니다. 이재명 당선 이후에 이 해당 발언을 문제 삼은 국민청원이 바로 올라왔습니다. 그 파장은 정치권을 강타하고 있는데요. 이준석 나가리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다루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궁금한 게 진짜 이번에만큼 이번에 이참에 이준석 나가리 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의원 제명안이 실현 가능한가에 대한 물음이 있습니다. 이 국회의원 제명이 단순한 징계는 아닙니다. 진짜 문제적인 발언이나 진짜 문제적인 행동을 했을 때 의원직을 박탈하는 헌법적 조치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국민이 뽑아놓은 거죠. 부정선거는 그 이후의 이야기더라도 저는 여기서 잠깐 멈추면, 자, 부정선거가 의심이 된다. 왜냐? 대선 기간 동안에 이 본인의 지역구 동탄에서도 십삼 점 구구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대선 득표율이 이백구십만 표인데 이 제명하는 삼십오만이 넘었다. 뭔가 수치적으로 맞지 않는다라고 봅니다. 일단 이 의원의 제적을 위해서 이 삼분의 이, 국회 삼분의 이 이상의 백구십팔 표가 필요합니다. 원래 삼백 명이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실제 재적 의원 수를 찾아봐야 되겠죠. 공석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재명이가 빠졌죠. 그래서 이십이 대 국회는 지금 계양구, 어, 갑이나 아산갑 두 지역구가 공석이고요. 의총에서 의장이 포함된 두 명도 실제 재적수 계산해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 백구십팔 표가 필요한데 민주당 계열 정당의 총합이 백팔십육 석입니다. 이제 개혁신당도 빼고요. 나머지 열두 표가 필요한데 국민의힘에서, 어, 그 기타 정당에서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열두 석 훌쩍 넘길 것 같은데 말입니다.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도 좀 복잡합니다. 이 이준석을 갈아치울 수 있을까? 이 단일화를 거부하고 완주하면서 당의 적자는 부담을 안겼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거 이참에 그냥 제껴야 된다. 뭐 당을 배신했다. 이제 정치, 구태 정치 도저히 못 보겠다. 개혁은 그냥 혼자 말이고 혼자 잘난 척 정치를 했다라면서 좀 싸가지 없다 쪽으로 가고 있죠. 이런 인식이 팽배합니다. 어, 따라서 소수 의원이 제명 표결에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이 제기가 되죠. 왜냐하면 음, 무기명입니다. 이 한동훈 빠들이 그냥 스무 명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준석 제끼자, 나랑 캐릭터가 비슷한, 그러니까 한동훈과 캐릭터가 비슷한 사람 제끼자라고 해서 뭐 여기서 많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치적 역풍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준석이 실제로 제명이 될 경우 이 정치적으로 이 핍박을 받는 그 대표 주자로 들어서지 않을까? 가뜩이나 이재명이가 독재 정치를 하고 있다, 베네수엘라로 가고 있다, 민주주의 파괴되고 있다 이러면서 표현의 자유 탄압 피해자로 그 프레임을 등에 업고 다시 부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박정희 정권 하에서 김영삼 의원 제명 사례가 가장 대표적인데요. 어, 당시에 이 김영삼 와이에스가 이 오히려 더 강력한 대중적 지지로 돌아왔습니다. 집 밖으로 못 나오는 조치도 받았었고 그러면서 막 산악회가 만들어지고 정치 지형이 좀 바뀌는 시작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준석도 마찬가지로 될 수 있죠. 지금은 대선 완주로 중도층, 청년층 지지를 일부 상실했습니다. 인데 강제로 퇴출이 된다라고 하면 정치적 희생양으로 조명되고 다시 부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이준석이 요런 거 총 물어가지고 왁구 잡고 이 이제 여론전 펼치는 데는 또 왔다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내부 결속에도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이, 이준석을 제낀다라는 게 어, 민주당에겐 부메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준석 참 어디 가나 불편한 존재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의 속내는 그냥 이참에 이준석에 대해서 그냥 좀 망신주기용 또는 이제 길들이기용으로 이 의원 제명안을 지금 만지작 만지작 거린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요. 이 민주당도 제명을 강행하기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우원식이 이 이준석을 살리기 위해서 아마 그냥 약간 뭐 이제 분위기만 고조시키고 그 다음은 이제 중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준석이 곤경에 처했을 때, 그때 명태균 사건이 터지고 이랬을 때 이 자당의 의원을 함께 한 동행한 게 아니라 이 남미로 돌아다닐 때 우원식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우원식이 정치적으로 조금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것이다라고 저는 해석하고 있는데요. 국민 정서상 여성 혐오에 대한 강경한 입장은 필요합니다. 이제 민주당에서 여성 혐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사용하고 있죠. 근데 실제 제명까지 밀어붙이기에는 이 민주당도 좀 역풍을 고려해 봐야 됩니다. 현재 상임위의 배정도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 다음에 뭐 당 차원의 제명 드라이브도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원 제명안은 실행할 카드가 아니라 그냥 협박용 카드, 어, 우쭈쭈 우쭈쭈 말 잘 듣는 개, 개를 이제, 이제 훈련시키는 용으로 사용될 가능성이다라는 거죠. 망신주기 청문회로 정치적 타격을 주면서 실제로는 제명하지 않으면서 제명이에게 깨갱깽하게 왈왈왈 거리게 만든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생각할 때 민주당의 전략이다. 이게 가장 유력하다는 관측입니다. 이준석의 선택은 뭘까? 바짝 엎드릴 것인가 아니면 가오잡고 맞설 것인가? 지금 뭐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 이 이준석의 의원 제명안이 올라오기 전에 이 토론회를 마치고 언론이 심상치 않은 변화를 줄 때 이 이준석이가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의 발언의 본질적 지적은 철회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메시지가 그러하다고, 이 이재명의 아들 장남의 메시지가 그러한데 라면서 이 본인의 발언에 대해서는 다시 토론회로 돌아간다면 표현의 방식은 달리 했을 것이다 라면서 여운을 남기지만 내가 한 말은 틀린 거 아니야 라고 가오는 잡았습니다. 만일에 이준석이가 제명될까봐 발발 떨고 바짝 엎드려서 아이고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럼 자기 부정을 하는 거죠. 이런 태도를 보이는 순간 한 줌의 뺑코 세력들도 사라질 거고 오히려 정치 생명이 위협을 받는다라는 거죠. 비겁한 정치인이라는 이미지로 가지고 있던 정, 청년층, 중도층 다 치명적으로 손상을 입을 겁니다.
결국에 이, 이 의원 제명안은 단순한 윤리 문제가 아니라 정당 간의 세력 균형, 표현의 자유, 정치적 생명이라는 다층적 구조 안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아마 바짝 엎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뒷구녕으로 국민의 힘에게 살려주십사 지금 많은 메시지를 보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는 가오를 잡으면서 뒤로는 살려주십사 하는 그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준석의 선택이고 이준석의 방식이다라는 거죠. 제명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국민청원 삼십오만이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죠. 그런데 국회의원 제명이 징계가 아닌 민주주의적 권한 박탈이다라는 것을 국민에게 각인시키는 점에서 이 이재명의 정권이 가뜩이나 독재로 간다. 이재명은 차베스다. 이재명은 베네수엘라로 대한민국을 박살낼 것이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사법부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다. 뭐 이런 걸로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이준석의 제명은 자유박탈 뭐 이런 거, 민주주의 파괴 이런 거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특히 보수 정당이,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이준석을 손절할지 아니면 이준석을 가지고 놀지 아니면 이준석을 그냥 민주당에 맡깁시다 이런 식으로 관망할지에 따라서 이 사안의 행방은 크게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정치는 감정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이준석의 제명 여부는 정치권 전체 명운을 가를 시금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의원 제명보다는 이준석은 검찰 조사로 피의자로 입건될 것 같습니다. 이준석이 지금 감당해야 되는 건 명태균 게이트죠. 여론조사 조작 혐의, 그리고 성상납 의혹 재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버드 학력 사기까지 이준석이 넘어야 할 이 사법처리 부분 꽤 있습니다. 일단 의원 제명보다는 이 형사 입건이 우선이다라는 거죠. 이번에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